안녕하세요. 어, 헤라강림, 그러니까 제가 보통 파밍할 때 쓰는 제우스 파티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It's time for goodbye. 나의 로맨스여 goodbye.
어, 파티는 이에키를 넣고요.
어제처럼 느껴지는 그때 그 시간들 이제는 goodbye.
이에키드나를 넣고 그 다음에 발키리 마체, 이런 식으로.
나의 로맨스여 goodbye. 기다림조차도 아름답던 그 떨림도 이젠 goodbye.
이에키로 가는 이유는 에키드나 스킬을 많이 활용할 수 있고 턴이 짧잖아요. 일단 에키드나 스킬은
더 아쉬워도 goodbye. 나의 memory.
턴이 짧아서 여기서 턴을 좀 모으고 가는 게 좋겠죠. 어이구 아이고, 아 어차피 안 죽는구나 배수가.
언니 방 서랍 속에
다음 굳이 오로치까지 안 밀어도 어, 충분히 딜이 나오기 때문에요. 헤라, 헤라가 암속성 몬스터잖아요.
삼 학년 일 반 반장이었던 그 선배를 오랜만에 보네요.
어이씨구? 아, 풀피였구나. 아, 적당히 넘어가도 되겠죠?
점심시간이 되면
자, 마검사 하나를 남기고 스킬을 모으면 정말 좋습니다.
자리를 잡고 농구 스타처럼 멋있었던 그댈 보는 게 그렇게 좋죠. It's time for goodbye. 나의 로맨스여 goodbye.
이거 그냥
바로 어제처럼 느껴지는 그때 그 시간들 이제는 goodbye.
밀고 그냥 애니팡 해도 되고요.
나의 로맨스여 goodbye. 기다림조차도 아름답던 처음 그 떨림도 이젠 goodbye. 더 아쉬워도 goodbye. 나의 memory.
오로치와도 똑같죠?
일 학년이던 내게 선배는 하늘 같아서 어, 말 한마디 건네기 너무도 어려웠죠.
어, 죽어버렸네. 사 층? 사 층에서 턴 좀 모을게요. 음, 한, 이 정도 하면 일단 얘, 얘 일단부터, 얘부터 잡고,
두 살 차이뿐인데 노트 한 권 가득히 채운 선배 이름 세 글자 전할 용기 하나 없었지만 이름만 봐도 설레던 나였죠.
다시 잡고, 그 다음 하나 더 잡아주면 좋겠죠? 됐죠? 이제 스킬을 모아줍니다.
결혼은 했을까? 혹시 내일은 기억할까? 그 동네에 여전히 살고 있을까? 키는 거기서 크긴 했을까? 이 좋은 기억으로 남길래. 그래서 goodbye. 나의 로맨스여 goodbye. 바로 어제처럼 느껴지는 그때 그 시간들 이제는 goodbye.
제우스 하나는 다 모았고, 어, 이러면 이제
나의 로맨스여 goodbye.
적당히
기다림조차도 아름답던 처음 그 떨림도 이젠
회복을 해주고,
Goodbye.
회복 좀 부족하네. 한 번 더 해주고,
어제처럼 느껴지는 그때 그 시간들 이제는 goodbye.
그 다음에 여기서 비너스는 일 턴짜리 몹이니까 아, 턴 밀어버리고 잡으면 됩니다.
이젠 goodbye, goodbye. 나의
에키드나 턴을 돌려야 되기 때문에 죽일 수 있더라도 바로 죽이지 말고, 아이고 아이고 넘어가고요. 그 다음에 미네르바, 얘는 강적인데 뭐 발키리 스킬 정도 써서 잡아볼까요? 최대한 턴을 모아가는 게 좋아요. 바로 죽일 수 있지만 그냥 여기서 한 턴 더 모을 수 있죠. 이런 식으로.
눈을 떠 바라보아요.
그 다음에 세레스 또 뭐 바체 스킬 정도 써서 잡아주면 되겠죠.
보내준 그대 눈빛은 날 사랑
발키리 턴 돌아왔는데 한 턴 써도 되죠.
또 다른 사랑이 와도 이제 쉽게 허락되진 않아.
자, 이제 넵튠인데요. 넵튠에서 좀 신중히 에키드나 여기서 한 번 더 쓰고요. 어, 작업을 좀 해야 돼요. 여기서도 콤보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귀찮긴 하지만 어, 글쎄요. 일단 나무 드랍과 나무 드랍과 물 드랍을 최대한 지어주면서
하면서도
일단 발키리랑 바체를 돌려야 되거든요. 너무 너무 많이 지었나?
너무 사랑했었나봐요.
세 개, 세 개. 발키리가 한 턴 남았으니까 여기서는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주면 되겠다.
적당히 남았죠. 그 다음에 보시면 한 번 더 관리를 해줄까요? 일단 불드랍 이거 세 개가 거슬리니까 없애주고, 이 정도 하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드랍 변환을 해주시고, 음, 그 다음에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. 깔끔하죠? 그 다음에 에키드나 하나가 사 턴 남았죠. 근데 뭐, 어, 이거 사 턴, 사 턴 남았고, 여기서 사 턴을 모으고 가면 좋겠죠. 굳이, 어, 뭐, 예, 하데스를 빨리 잡을 이유는 없고. 어어. Oh my god. 이 실수한 거야. 이거 밀면 그래도 한 번은 쓸 수 있으니까 똑같죠 뭐. 뭐 제우스 써주고, 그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뭐야 이거. 이게, 이게 빛속성이라서 그냥 딜이 엄청나게 무식하게 잘 들어가요. 변환 한 번만 해도 어, 거의 무방한 수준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, 발키리와 바치를 써주고. <laughs> 이거 너무 세거든요 지금? 진짜 세요 얘가. 진짜 대, 대충만 해도 되는데, 하지만 대충 하긴 싫고, 음, 뭐 적절한 콤보였죠. 이런 식으로 정말 쉽죠? 아니, 물론 파르바티 데려가도 넵튠 또 잡기 쉽고, 그 다음에 뭐, 어, 이거 또 하나만 들어. <laughs> 넵튠도 잡기 쉽고, 그 다음에 헤라도 한방인데, 근데 이제 파르바티 데려가면 단점이 그 중보스에서 발키리밖에 없기 때문에 좀 짜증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발키리랑 바체 둘 다 적절히 이용해 가면서 비너스부터 세레스까지 잡아줬잖아요. 그 부분에서 저는 발키리 바체에 넣고 하는 게 어, 더 편한 것 같습니다.